안녕하세요. 사랑하는 남자친구와 결혼을 앞두고 있던 20대 여성입니다. 나이를 떠나 자기 체면과 자존심이 중요하지 않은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을까요? 하지만 제가 사랑하는 사람을 포함한 그의 가족들은 뭐가 진짜 체면이고 자존심인지 분간을 못하는 것 같아요. 저와 남자친구는 다른 대학교를 다녔지만 지역 내 동아리 활동을 하며 알게 된 사이였어요. 두 사람 다 사회인이 되고 나서 우연찮은 기회로 재회를 하게 되었고, 그때부터 이 인연이 다 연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현재까지 쭉 만남을 이어오다가 결국 저와 남자친구 사이에 결혼 이야기까지 오고 가게 되었습니다. 남자친구는 안정적인 회사를 다니는 직장인이었고, 저도 제가 일하는 분야에서는 업계에서 최고라고 자부할 수 있을 만한 회사에 다니는 직장인이었습니다. 서로 벌이가 괜찮은 경제적인 뒷받침이 있었지만 제가 남자친구와 결혼 생각까지 만들게 된 가장 큰 이유는 따로 있었어요. 남자친구가 술을 입에도 대지 않는다는 점이었거든요. 제가 어렸을 적 저희 부모님이 IMF 직후에 많이 고생을 하셨습니다. 동네에 작은 메밀국 수집을 시작하셨는데 한참 가게가 자리를 잡고 있던 와중에 외국인 무면허 운전자에게 음주뺑소니 사고를 당하신 적이 있어요. 가해자는 사고 직후 어디로 도망간 건지 결국 붙잡지 못했고 그때 저희 부모님은 다친 몸을 이끌고 장사를 하셨어야 했습니다. 지금은 지방에 분점까지 낼 정도이고 두 분 노후 준비까지 걱정 안 해도 될 정도로 성공하셨지만 그때 두 분이 다친 몸 이끌고 고생하시던 모습이 기억에 남아서 그때부터 자제력을 잃고 술 마시는 사람들만큼은 정말 싫어했거든요. 남자친구도 말하길 할머니께서 과거에 시장에서 원단 장사를 하셨다며 이야기를 꺼냈어요. 수완이 엄청 좋으셔서 큰 돈을 버셨고 건물까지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버님하고 삼촌은 할머니 따라서 이 사업 저 사업 하고 계신다고 하고요. 남자친구의 경제적인 상황이나 배경이 저에게는 그렇게 고려해야만 할 상황이 아니었기에 과거 이야기에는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았습니다. 저희 부모님도 사업을 하고 계시고 아직도 현역에서 뛰고 계시니 남자친구 가족들도 그런가 보다 했어요. 중요한 건 저나 남자친구가 아직 젊다는 것이고 둘 다 탄탄한 직장이 있겠다. 앞으로 잘 될 일만 있겠구나 싶었습니다. 이후로 반년쯤 지났을 무렵 남자친구가 할머님 정정하실 때 결혼해서 손주까지 안겨드리고 싶다며 저에게 정식으로 프로포즈를 해왔습니다. 그동안 제가 봐온 남자친구의 사람됨됨이와 그에 대한 믿음을 바탕으로 남자친구와 결혼을 약속하게 되었어요.
결혼 이야기가 오가기 시작하면서 처음으로 남자친구가 사는 곳에 가보게 되었습니다. 정식으로 인사를 드리러 간 자리는 아니었어요. 남자친구 아버님 어머님께서 저를 한번 보고 싶다고 하셨다길래 간단하게 인사만 드리러 간 자리였습니다. 그런데 남자친구 집에는 제가 인사를 오기로 되어 있다고 하면서 남자친구의 부모님을 비롯해 할머님과 삼촌까지 모두 모여 계셨습니다. 예상과는 다른 상황에 당황했지만 절 반갑게 맞아주셨어요. 하지만 집에선 30분도 있지 않았고 다들 갈비가 먹고 싶다 하여 갈비집으로 이동하게 되었습니다. 갈비집에 가지 않았다면 저랑 남자친구는 지금도 한창 결혼 준비를 하고 있었을까요? 차라리 거기를 따라가게 된 게 다행이다 싶을 정도예요. 식당에 도착하니 아버님과 삼촌이 특히 신나 보이셨어요. 남자친구가 말하길 두 분 다 엄청난 애주가랍니다. 게다가 술 드시는 속도가 어찌나 빠르신지 무조건 원샷을 하시고 혀가 꼬부라질 때까지 드신다고요. 아버님이 애주가란 이야기를 듣고 나니 왠지 마음이 불편해졌습니다. 특히 혀가 꼬부라질 때까지 드신다는 말을 듣고 나니 영 찝찝하더라고요. 적어도 남자친구가 술을 마시지 않는다는 사실은 변함없었지만 두 분 다 가게까지 차를 끌고 오셨거든요. 대리를 부르시던가 할 거라고 생각했지만 애초에 술을 먹을 계획이셨다면 처음부터 택시를 타던가 하셨으면 좋지 않았을까 싶었어요. 말씀드렸다시피 예전에 저희 부모님이 음주운전 차량으로 인해서 큰 사고를 당하신 적이 있다 보니 저도 그렇고 저희 부모님도 술은 입에 대지도 않았고 술을 싫어했으니까요. 게다가 제 눈에는 말이 좋아 애주가지 술 좋아하고 조절 못하는 사람들은 죄다 상종 못할 사람들처럼 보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물며 차까지 가져오셨으니 그 모습이 저한테는 좋게 보이지는 않았어요. 아무튼 이래저래 마음이 어수선해지려는 찰나 아버님께서 돼지갈비 6인분과 소주 5병 맥주 3병을 시키셨습니다. 밑반찬이 깔리자마자 술을 같이 가져다 주시더라고요. 그러더니 대뜸 아버님께서 저더러 한 잔 따라보랍니다. 내키진 않았지만 한 잔 따라드렸어요. 그러자 이번엔 제 차례라면서 방금 아버님이 드시던 술잔에 잔을 직접 채우시더니 그걸 마시라고 제 앞에 내밀더라고요. 술을 저한테 권하시는 것보다도 지금 저걸 나보고 마시라는 건가 싶었습니다. 제가 술을 입에도 안 대고 싫어하는 걸 떠나서 제 잔에다 따라주는 것도 아니고 드시던 잔에다가 술을 채워 건네다니요. 암만 실내에서 마스크를 착용하는 게 해제가 되었다고 한들 아직도 재채기만 해도 눈치가 보이는 이 시국에 잔 돌리기를 하고 계시니 솔직히 기분이 엄청 나빴습니다. 저는 최대한 정중하게 술을 전혀 못한다고 설명을 드리면서 거절했어요. 하지만 아버님께서는 끈덕지게 저보고 어른이 주는 술은 먹어도 되는 거라면서 강요를 하셨습니다.
100번 양보해서 술 한 잔 마실 수는 있다고 쳐도 도무지 그 잔으로는 술을 마실 엄두가 나질 않았어요. 그래서 끝끝내 정말 죄송하다고 술이 몸에 안 받아서 마시질 못한다고 설명을 드리며 거절을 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아버님께서는 들고 계시던 소주잔을 테이블에 거의 던지듯 내려놓으시곤 인사드리러 왔다는 며느리감이 시애비 될 사람이 주는 술 한 잔을 안 마시냐며 짜증이 난다셨습니다. 당황한 제 손에 옆에 있던 삼촌께서 강제로 소주잔을 쥐어주시면서 그냥 한 잔 받으랍니다. 회사원이라고 들었는데 회사에서 기본적인 주도도 안 가르쳐주냐고 하시면서요. 주도가 뭔지도 알고 있고 적어도 저는 그렇게 배우진 않았거든요. 그리고 회사에서는 술을 싫어하는 저에게 억지로 술을 마시라 강요하지도 않고요. 아랫사람의 주도가 있다면 당연히 윗사람도 아랫사람을 배려하는 주도가 있는 법 아니겠어요? 하지만 남자친구도 저를 보며 어쩔 수 없다는 눈빛으로 한 잔만 받아달라는 듯한 눈초리로 저를 바라보고 있었고요. 그나마 다행인 건 삼촌께서 쥐어주신 소주잔이 아버님이 마시다가 던져버린 그 잔이 아니라 테이블이 세팅될 때 뒤집어 놓은 쓰지 않은 잔이어서 아버님이 따라주는 술을 한 잔 받았습니다. 결국 할 수 없이 받은 그 소주 한 잔을 천천히 나눠 마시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또다시 아버님께서 제 잔을 보시더니 잔이 너무 안 빈다고 뭐라고 하시더라고요. 대학교를 다닐 때도 직장 생활을 하면서도 저에게 그 누구도 술을 마시라고 강요하는 사람은 없었는데 남자친구 아버님께서 그런 스트레스를 주실 거라곤 상상도 못했네요. 그 와중에 어머님께서는 저에게 집게와 가위를 주시면서 술 안 마실 거면 차라리 이쪽으로 와서 고기라도 구우라고 하셨습니다. 이제 며느리도 생겼으니 자기도 식모노릇 탈출하게 생겼다고 깔깔대시면서 제가 고기 굽는 것부터 한번 보겠다고 하시면서 말입니다. 며느리 덕분에 모처럼 밥 한 끼 편하게 먹겠다고 하시면서 말입니다. 차라리 아무 말씀도 안 하셨으면 아버님한테 당하고 있는 제가 보기 안쓰러워서 도와주셨다 좋게 생각했을 텐데 쓸데없는 사족을 붙이시니 솔직히 기분이 너무 안 좋았습니다. 제가 남자친구와 결혼을 약속한 건 맞지만 그래서 남자친구의 가족들에게 잘 보이고 싶은 마음도 진심이었지만 왜 이런 대우를 받고 있어야 하는지 도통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게다가 어머님이 저에게 고기를 구우라고 한 그때 할머님까지 저에게 이런 건 시애미가 시키기 전에 네가 알아서 했어야 된답니다. 뭐 먹으러 오면 여자가 눈치껏 파릿파릿하게 움직여야 된다나요. 제가 잠시 어른들의 눈을 피해 남자친구에게 도와달라고 했어요. 그러자 남자친구가 한다는 소리가 자기가 지금 나를 도와주면 할머니 앞에서 손자 체면이 말이 아니랍니다. 그러니까 그냥 저더러 하래요. 싹싹한 손자 며느리라고 칭찬을 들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나요.
저는 그런 칭찬은 필요 없다고 남자친구 쪽으로 집게와 가위를 밀어놓았습니다. 그리고는 할머님과 어머님의 매서운 눈초리를 못 본 채 외면하고 있었지요. 결국 고기는 남자친구가 구웠고요. 아버님께선 그 사이에 술 기운이 좀 오르신 듯 했어요. 가만히 저를 쳐다보시더니 잠깐 여기 옆으로 좀 와서 앉아보랍니다. 시아버지한테 고기쌈이나 하나 싸서 입안에 넣어주라고요. 그냥 간단하게 인사드리러 온 자리였는데 남자친구 가족들은 제가 무슨 며느리 자리 면접 보러 온 거라 착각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그렇다고 자리가 자리인데 제가 무조건 싫다고만 할 수도 없는 노릇이었고 소주 한 잔 마시라고 하실 때부터 아버님 성질머리 고약한 건 이미 파악을 한 상태였잖아요. 거기서 뻐기고 있어봐야 목소리만 커지겠다 싶어서 쌈 하나 싸드렸죠. 그나마 다행인 건 원래 바라신 대로 입에는 넣어드리지 않고 그냥 드렸더니 그쯤 하면 됐다 싶은 모양새로 별말을 안 하시더군요. 그리고 나서 아버님께서도 며느리도 한입 해야지 않겠냐고 쌈을 싸서 주시길래 제 입으로 가져다 주기 전에 잽싸게 손으로 받아서 입에 넣었습니다. 그런데 그걸 보더니 아버님이 저한테 성질을 부리기 시작했어요. 저희 부모님이 저한테 식사예절을 안 가르쳤냐고 합니다. 입에 안 넣어준 게 문제인가? 사주는 걸 손으로 받아먹은 게 문제인가? 왜 또 저러고 계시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른을 앞에 두고 쌈을 그냥 먹는 게 어딨냐입니다. 뭔 소리를 하시는 건가 싶었는데 어른이 앞에 있으면 고개를 돌려서 먹는 게 당연하지 않냐고 하시는 거예요. 아까는 술 마시면서 주도 타령을 하시더니 쌈 싸먹을 때도 고개를 돌려서 먹어야 되는 쌈도가 따로 있는 거였나요? 생전 처음 들어보는 식사예절에 저희 부모님까지 거들먹거리시니 기분이 굉장히 나빴습니다. 게다가 이번에도 역시 남자친구는 아버님이 저한테 언성을 높이고 있는 가운데 또 상황을 애써 못 본 척하고 있더라고요. 잘못한 게 없으니 그 앞에 죄송하단 말은 전혀 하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가만히 있었습니다. 제가 굽히지 않고 있으니 아버님은 저한테 계속 큰 소리 치고 계시고 차라리 속으로는 제가 며느리감으로 불합격이 되었으니 결혼 허락을 안 하겠다고 여기서 이만 가보라고 해주셨으면 싶었습니다. 제가 제 발로 그 자리를 뛰쳐나갈 수도 있었지만 그때는 행여나 그게 예의 없는 행동이고 그로 인해 저희 부모님 얼굴에 먹칠을 하게 되지 않을까 싶어서 가만히 있었거든요. 제가 계속해서 아무 말도 없으니 아버님은 어디서 목각 같은 며느리감을 데리고 왔다며 당신은 나긋나긋한 여자가 좋으니 남자친구에게 결혼하면 저를 교육 좀 잘 시켜서 태도 좀 고치게 하랍니다. 술도 좀 배우고 주도도 배우고 기본 예절도 배워서 어른들 있을 땐 어떻게 해야 하는지 좀 배우라면서요.
게다가 어머님과 할머님까지 저더러 식당에 사람들도 많은데 시댁 어른들 체면도 생각 안 하고 싫다 소리만 계속하면 어쩌냐입니다. 옆 테이블 사람들이 저 때문에 당신들을 비웃고 있답니다. 남자친구한테도 너 사귀면서 남자친구라고 제대로 대접이나 받고 사귀었냐며 무안을 주시더라고요. 상황이 이쯤 되니 이미 저는 이 집구석에 잔뜩 질려버렸어요. 어떻게 집안에 정상적인 사람이 한 명도 없는 건지. 그나마 정상이라고 생각했던 남자친구마저 제가 처한 상황에 한마디도 나서지 않고 있으니 아무리 봐도 제가 이런 대우를 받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인 게 아닌가 싶었습니다. 차라리 결혼 이야기를 꺼내기 전에 나는 내 가족들이 먼저고 내 가족들이 너한테 어떠한 행동을 해도 너가 다 참아야 한다고 말해줬으면 애초부터 결혼하자는 말에 알겠다 대답하지 않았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니면 처음부터 자기 가족들이 하자가 있는 걸 알고 있었고 그 사실을 들키면 결혼하려 드는 사람이 없겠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던가? 그래서 어디 눈먼 여자가 있어서 운 좋게 결혼하면 다행이고 아니면 말고 하는 식으로 그런 게 아닐까. 남자친구 머릿속을 들여다볼 수는 없으니 제 생각에는 아무리 생각해도 둘 중에 하나밖에 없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술이 더 들어가자 아버님과 삼촌께서는 별 이야기를 다 꺼내시더라고요. 그리고 그 와중에 제가 미처 남자친구에게서 듣지 못한 이야기들도 있었습니다. 삼촌께서는 젊은 날 반복된 사업 실패로 신용불량자가 되었다는 이야기를 자랑처럼 하더라고요. 아버님도 사업을 하고 계시기는 하는데 마땅한 수입이 없으신 건지 싶었습니다. 그렇게 주고받던 이야기가 결국에는 조카 자랑, 자식 자랑으로 넘어가더라고요. 형님이 자식 하나는 잘 키웠다고요. 우리 집안 짊어지고 가는 모습이 장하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알게 된 충격적인 사실은 남자친구의 부모님은 물론 삼촌부터 할머님까지 전적으로 남자친구가 벌어오는 돈에 기대서 살고 있더라고요. 제가 온다고 해서 아버님 댁에 다른 분들이 오셔서 모인 게 아니셨고 그 집에서 다섯이 온 식구가 모여 살고 있었던 겁니다. 자세히는 모르겠는데 왕년에 잘 나갔을 때 이야기를 계속 꺼내시는 걸 보니 남자친구 말대로 할머님이 돈을 잘 버셨던 건 사실인 것 같지만 아버님이고 삼촌분이시고 두 사람이 사업으로 할머님 재산을 날려먹은 것처럼 보였어요. 그리고 그걸 자랑이랍시고 떠들어대는데 남자친구 배경이 결혼하는데 중요한 부분은 아니었지만 이미 이 시가족이 될 사람들의 바닥을 결혼 전에 다 알게 되어버렸는데 그게 끝이 아니라 바닥 아래에 더 깊은 바닥이 있었다는 걸 알게 돼버린 거예요. 몇 년 동안 쌓아올린 남자친구와의 정은 이미 이 자리에서 몇 시간 만에 날아가 버린 지 오래였고 저는 언제쯤 남자친구한테 결혼은 없었던 일로 하고 헤어지자는 말을 꺼내는 게 좋겠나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 와중에도 남자친구는 제가 자기랑 결혼을 할 것이라 철석같이 믿고 있는지 자기가 가족들을 먹여 살리는 건 우리가 결혼을 해도 달라질 일이 아니라고 말하는 거예요. 어차피 저도 돈을 벌고 있으니 자기가 월급을 받아오면 애초에 그 돈은 없는 셈 치면 된다는 겁니다. 남자친구가 한 달에 300만 원을 번다고 치면 그중에 150만 원은 없는 거다. 그러니 자기 월급이 애초부터 150만 원이었다 생각하라는 거예요. 그런 이야기를 아무렇지 않게 하는 남자친구보다 그 모습을 우리 아들, 우리 조카, 우리 손자 참 장하다 하는 표정으로 바라보는 남자친구 가족들을 보니 왠지 모르게 소름이 다 끼치더라고요. 저는 차라리 그날 일이 하늘이 제게 주신 기회라고 생각했어요. 제 발로 스스로 지옥불 불구덩이에 뛰어들기 전에 그동안 제가 착하게 살아온 걸 봐서 유턴할 기회를 주신 게 아닌가 싶더라고요. 또 저희 부모님 싸잡아서 예의범절이 어쩌고 하는 게 듣기 싫어서 참았는데 이 말도 안 되는 자리에 1분이라도 더 있었다가는 저희 부모님이 저를 자존감도 없게 키우셨다 생각하지 않겠나 싶었습니다. 더 길게 말할 것도 없이 그냥 자리에서 일어나서 저는 이만 가보겠다고 하고 가게 밖을 나왔어요. 그러니 남자친구가 황급히 저를 쫓아나오더라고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그렇게 그냥 가면 어떡하냐고 자기 가족들이 지가 푸대접을 받으며 산다고 오해하지 않겠냐고 하면서 그냥 갈 거면 계산이라도 하고 가라는 겁니다. 정말 태어나서 싸움 같은 거 해본 적이 한 번도 없는데 남자친구 저러는 꼬라지를 보고 있으니 열이 확 올라서 저도 모르게 뺨을 한 대 후려갈겨버렸어요. 니네 가족들이 처먹은 걸 왜 내가 내냐고. 어차피 니들 가족이 너가 그러는 거 자랑스러워하는 것 같은데 네 돈으로 내라고 했어요. 그리고 결혼이고 나발이고 그런 게 문제가 아니라 앞으로 나한테 연락하지 말라 했습니다. 저랑 남자친구가 옥신각신하면서 주변이 시끄러워지니 남자친구 가족들도 무슨 일인가 하고 따라 나오더라고요. 마음 같아서는 당장 택시 타고 집으로 가려고 했습니다. 분위기가 험악하니 그제서야 제 눈치를 보면서 누구 하나 나서지 못하는 와중에 남자친구 삼촌분이 해결을 한답시고 나서는 거예요. 혀는 완전히 꼬부라져서 저보고 오늘 욕봤다면서 원래 시댁 식구들이 어렵고 힘든 거라고 시간이 지나면 익숙해질 거라고 하더라고요. 말 같지도 않은 소리에 대꾸도 안 하고 있으니 제 기분 풀어보겠다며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이러는 거 아니라면서 당신이 저를 집까지 차로 태워다 줄 테니 그걸로 기분을 풀라는 겁니다. 술을 저렇게 먹은 사람 옆에 타는 것도 싫었고 애초에 무슨 술을 그렇게 먹고 운전이냐 했더니 자기가 운전 경력만 몇 년인 줄 아냐고 하면서 당신은 술을 먹어야 운전을 더 잘한다고 하는 겁니다. 그때는 너무 화가 나서 그랬나 저도 모르게 삼촌분 정강이를 구둣발로 걷어차버렸어요.
으억 하는 소리와 함께 다리를 부여잡고 바닥에 주저앉더라고요. 저는 불러놓고 기다리고 있던 택시를 취소시키고 남자친구와 아버지와 삼촌한테 한마디 했습니다. 죽으려면 곱게 혼자 죽지. 엄한 사람 데려갈 생각은 꿈도 꾸지 말라고요. 황천길 가고 싶으면 혼자 가라고 했습니다. 아주 내 앞에서 운전석에 타보기만 하라고, 그러면 그 길로 경찰에 신고할 거라고 했습니다. 아까까지는 술 따라봐라, 한 잔 받아라, 고기 구워라, 아주 저를 우습게 보던 인간들이 제 앞에 쩔쩔매며 서 있었어요. 남자친구 아버지가 그래도 자기는 술을 덜 마셨으니 다리 불편하신 할머님 때문에 차를 가져가야겠다며 자기는 괜찮지 않냐고 막무가내로 차에 타길래 그냥 아버님이 보고 있는 앞에서 경찰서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러니 저한테 너는 부모도 없냐 어쩌고 하면서 또 예의범절을 논하더라고요. 적어도 우리 부모님은 음주운전은 안 하시고 만에 하나 음주운전을 하시면 저는 똑같이 행동할 거라고 했어요. 가게 밖에서 소동이 나고 있으니 무슨 일인가 구경하는 사람들도 남자친구 가족들한테 걸어가라 하면서 같이 저에게 동조해줬고, 남자친구 가족 대 저 혼자였던 게 주변 사람들까지 가세하고 나니 결국엔 차를 주차장에 두고 집 쪽으로 걸어가더라고요. 효자 났다고 하더니 밥값 내고 다섯 식구 택시 두 대 부르는 건 아까웠는지 다리 불편하다는 할머니 모시고 저만치 걸어가는데 아주 그 꼴이 말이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이틀 뒤 남자친구가 연락을 해왔습니다. 붙잡진 않을 거지만 부탁하고 싶은 일이 있다며 한 번만 만나달라고요. 뭘 만나기까지 하냐고 할 말 있으면 전화로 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니 저를 불러 한다는 소리가 자기가 자존심이 좀 강해서 그렇다며 혹시 우리를 둘 다 알고 있는 주변 지인들한테는 자기가 저를 찾다고 이야기하면 안 되겠냐고 그러더군요. 진짜 끝까지 뭐 이런 찌질한 게 다 있는지. 그런 건 어떻게 말하든 네 알아서 하라고 했습니다. 다만 제 소식을 물어오는 사람들한테는 거짓말을 하지는 않을 거라고요. 혹시나 정말 헤어지게 된 게 저 때문에 그런 거냐 물어오는 사람들에겐 무슨 일이 있었는지 낱낱이 다 말해주겠다고 했습니다. 남자친구는 전화기 너머로 조용하더라고요. 암만 생각해도 자기가 좋은 말 들을 게 하나 없는 거 누구보다 잘 알고 있으니 저러는 거다 싶었어요. 지금 저는 다시 솔로라이프로 돌아와 즐겁게 살고 있습니다. 다행히 남자친구와 연애하는 동안 제가 어디 사는지 알려준 적이 없었기 때문에 전화번호 하나 바꾸고 나니 두 번 다시 마주칠 일 없이 안전이별을 하게 되었네요. 똥차가 가고 나면 벤츠 온다는데 지금은 똥차고 벤츠고 차가 문제가 아니라는 생각이 드네요. 누가 그 안에서 술 먹고 운전하고 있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인연이라는 게 진짜 있으면 제가 서두르지 않아도 언젠가는 만나게 되겠지요. 그저 지금은 이렇게 스트레스 받을 일 없는 이 시간을 즐기려고 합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